안녕하세요. SLTV 스포츠레저TV의 이석주입니다. 저는 지금 이탈리아의 명품 사이클 회사 중에 하나인 콜나고의 신제품 런칭 파티 현장에 나왔는데요. 바로 이 제품 콜나고 C64가 오늘 이탈리아와 함께 한국에서 동시 런칭된다고 합니다. 네, 제가 먼저 이제 좀 빨리 나와서 이 C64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. 영롱하죠. 네, 검정과 흰색의 이 영롱한 콜나고 제품. 네, 콜나고의 C64 사이클입니다. 이 제품은 콜나고 C60과 같이 이 rugged 공법의 자전거라고 하는데요. 프레임이라고 합니다. 네, 근데 이제 그 차이는 이 lugged라는 게 요게 이렇게 보이시는 요 부분, 여기에다 이제 이 튜브를 끼운 건데요. 이 수직 튜브, 네, 이 수직 C 튜브가 과거에는 요게 이제 lugged가 여기서 잘려가지고 여기 튜브를 꼽았었는데, 여기서부터 요 아래가 이제 모두 하나로 이 BB까지 하나로 일체화된 lug라고 합니다. 이렇게 됨으로써 무게는 약 200g 정도가 줄어들었고요. 강성은 훨씬 높아졌다고 합니다. 그에 비해서 이 수직의 편안함은 더 편해졌다고 이렇게 하네요. 그리고 이제 특징적인 거는 이 다운 튜브를 보시면은 요 아래 이 물병 케이지 쪽이죠. 이 케이지 쪽 안에가 이렇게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은 푹 파여가지고 케이지로 인한 와류가 생겨서 발생하는 공기 저항이 훨씬 줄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 C64 네, 사이클 자전거 가격이 얼마일까요? 네, C64 프레임 가격은 670만 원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 이 제품의 완성차 가격은 1230만 원이라고 합니다. 물론 지금 보면은 wheelset이나 이런 것도 이제 집 3031 꼽혀 있고요. 이 디스크 브레이크도 아니고 지금 림 브레이크예요. 그리고 이게 지금 기계식입니다. 네, 여기에 이제 뭐 lightweight wheelset이 꼽힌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 Di2가 꼽히면은 가격이 무려 2천만 원까지 된다고 합니다. 네, 그럼 잠시 후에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런칭 파티 한번 보시겠습니다.
콜나고는 다 아시겠습니다만 이태리 최고의 명품 브랜드, 럭셔리 브랜드이죠.
C64.